다 함께 찬송가 146장 저 멀리 푸른 언덕에 146장 함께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저 멀리 푸른 언덕에 그 십자가 위에 주 예수 나를 위하여 못 박히셨도다. 그 귀한 주의 사랑이 날 구원하시니 그 사랑 나도 본받아 주 위에 힘쓰리. 그 흥한 십자가에서 한없는 고통을 이 세상 사람 위하여 당하신 것일세. 그 귀한 주의 사랑이 날 구원하시니 그 사랑 나도 본받아 주 위에 힘쓰리.
그 흘린 보배 피로써 날 속량했으니 저 하늘 문을 여시고 날 인도하시리. 그 귀한 주의 사랑이 날 구원하시니 그 사랑 나도 본받아 주 위에 힘쓰리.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저희가 주님께 찬송드리고 기도드리며 말씀을 묵상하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영이 진리이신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주님과 영적으로 깊은 교제를 하는 시간이 되게 하셔서 가난 심령 위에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통하여 이 하루 한 주간 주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나라와 온 세계가 주님의 사람들로 인해 더욱 정의로워지고 평화로워지며 모두가 자유함과 평등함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긍휼히 여겨주심이 우리의 한반도와 한국교회와 성도들 위에 임하여 주시어서 우리나라가 남과 북의 이념의 경쟁에서 속히 헤어나오고 이 한반도가 이념의 갈등을 벗고 평화의 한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분열과 갈등을 조장하는 어둠의 세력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화의 나라를 함께 꿈꾸며 함께 그 소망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남한과 북한이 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물질 만능주의의 우상을 섬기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서 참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를 이 땅에 구현해내는 일에 힘을 쓸 수 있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낮은 곳에 오셔서 섬김의 삶을 사셨던 주님의 삶을 다시 주목하게 하셔서 물질과 번영을 추구하며 나누는 교회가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을 전파하게 하옵소서. 이 땅에 소외된 이들의 아픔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성도의 참된 거룩한 삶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코로나19가 한국교회를 어렵게 하기도 하지만 한국교회가 이 나라를 어지럽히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하는 일에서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우리 믿는 이들이 부끄러운 자화상들을 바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코로나19 이후에 변화된 시대에 한국교회가 새롭게 깨어나게 하옵소서. 코로나19와 여러 질병들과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속에서 불안하고 미래의 소망을 가지지 못하고 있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생의 위기를 겪고 있는 이들이 주님의 얼굴을 구하게 하시고 이들을 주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속히 둘러싸고 일상을 뒤흔들고 있는 여러 문제들이 주님의 다스리심을 받아 불안과 두려움의 자리에서 떠나 살게 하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기뻐하시는 그 삶 가운데 온전히 거하게 하옵소서. 이 땅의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만이 나의 힘이요 구원이시요 반석이시라는 고백을 끝까지 놓치지 않고 살게 하시고 위기의 시대 속에서 승리의 하나님, 평화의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한 기도회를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교우들이 한마음 되어서 주님 앞에 마음을 낮추고 온전히 주님의 뜻을 구하며 새로 모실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또한 기다리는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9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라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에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후부터 죽음에 이르는 그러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 대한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모든 복음서들이 똑같이 기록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이 마태복음서와 다른 복음서에 기록된 내용을 한번 비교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마태복음은 마가복음의 기록과 거의 유사한 모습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누가는 마태와 마가에서 기록한 내용을 많은 부분 요약해서 간략하게 요약하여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요한복음은 이 세 개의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이 공관복음서와 달리 기록되지 않고 있는, 이 세 복음서와 기록하지 않고 있는 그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고, 또 여기에 덧붙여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말씀들을 여러 가지로 또 기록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말씀과 이 죽음에 대한 이야기 중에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기록은 매우 유사한데요. 그런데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무덤들이 열리고 성도들의 몸이 일어나서 이런 일 이후에 이런 기록들이 추가되어 있는 점이 이 마가복음과 다른 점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기록은 다른 복음서에 없는 유일한 게 마태복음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52절에서 53절의 내용을 보면 무덤에 있던 성도들의 몸이 살아나고 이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도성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보면 저자 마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의 일들을 잘 알고 있고 예수님의 부활 이전의 전조에 대해서 이렇게 전하면서 예수님이야말로 구약을 성취하러 오신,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부활의 메시아다라는 이런 메시지를 이 저자 마태가 전하려고 있다라는 것을 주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오늘의 본문 말씀을 묵상할 때에 이 부활을 알리는 표시, 이 징조라고 할 수 있는 부활의 시그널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러한 내용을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 부활의 시그널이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일지를 이 마태복음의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이야기를 우리가 묵상하면서 이걸 생각을 할 때에 이 본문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이 설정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러한 점을 염두에 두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여러 번 반복해 읽으면서요. 저자 마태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이 부활에 대한 기록을 통해서 이러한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하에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그러한 것을 강조해서 말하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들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온 땅이 어둠이 임하는 이 초자연적인 사건을 기록하고 있죠. 이러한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 또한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는 일임을 암시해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시간이 소개되고 있지 않지만, 기록되고 있지 않지만 마가복음에 따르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신 시간은 제3시로 우리의 시간으로 하면 오전 9시입니다. 그리고 45절의 기록과 같이 유대인들의 시간으로 6시로부터 9시까지, 우리 시간으로 낮 12시부터 3시까지 온 땅에 어두움이 덮였습니다. 이렇게 낮 동안 가장 밝아야 하는 시간에 어두움이 임하는 초자연적인 현상의 시작은 예수님의 죽음의 시간이 가까웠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대낮에 어둠이 온 땅을 뒤덮은 것은 바로 위대한 인물이 죽었을 때 일어나는 심상치 않은 그러한 징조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현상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속한 분이라는 것을 말씀해주는 동시에요. 예수님이 겪고 계신 이 고난과 임박한 죽음의 시간이 다른 누구의 시간도 아닌 하나님께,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하나님께 속한 시간이라는 것을 대변해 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6시간에 걸쳐서 고통과 모욕을 겪으셨습니다. 그리고 오후 3시에 큰 소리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고 외치셨습니다. 잘 아시듯이 이 외침은 헬라어가 아니라 아람어, 이스라엘 사람들의 고유 언어였던 아람어입니다. 이 말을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시편의 22편 1절을 인용한 그러한 말씀인데요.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 나오는 또 유일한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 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시편 22편은 고난 중에서 부르는 탄원의 시편입니다. 어떤 주석가는 예수님께서 이 시편 22편 1절을 인용하신 것은 22편 전체를 인용하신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말합니다. 이 22편은 예수님의 수난에 대한 시편이라고도 하는데요. 죽음의 절망과 고통이 찾아오는 중에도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신뢰에 대한 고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22편을 시간 될 때 읽어보시면은요, 이 내용 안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겪으신 이 고난의 장면을 굉장히 잘 묘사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는 승리와 영광을 전하는 그러한 노래가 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반전이 기록되어 있지요. 따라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도 부활과 승리의 선포가 예수님의 이 고통의 절규 다음에 이어질 것이라는 것을 이 성구를 잘 알고 있었던 유대인들은 예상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절규는 단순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라는 그러한 생각과 고통과 절망에 찬 원망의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이 현재 겪고 계신 육신의 마음과 영혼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를 대변해주는 동시에요. 마음에는 이 시편 22편의 최후의 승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담긴 그러한 예수님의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지금 당하시는 이 십자가의 고난의 죽음이 단지 한 개인이 단죄당하고 사형에 처해지는 그러한 사건이 아니라 이 시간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죽음이 이스라엘 사회와 종교에 물의를 일으키는 한 이단자의 그런 처형하는 그러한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만 사라지면 모든 것이 다 끝나고 예수님을 처형한 이들이 원했던 그러한 일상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죽으면 그간의 소란도 소동도 예수님을 불편하게 했던 이들의 심기도 다시 평화로워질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스라엘 역사에 종종 등장했던 어떤 선지자나 이스라엘 사회를 어지럽혔던 이단자들과는 다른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십자가의 죽으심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었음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통해서 확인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죽음의 고통의 시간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십자가를 피하지 않으셨지요. 그러므로 이 고통의 절규에는 역설적으로 하나님께서 절대 자신을 버리지 말아달라는 간절한 호소가 들어있으면서 하나님께로부터 허락된 이 고통의 시간을 지나서 이후에 있을 승리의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을 너무도 간절히 바라보고 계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이 고통의 절규를 통해서 현재 고난 뒤에 승리를 바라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의 고통의 절규를 듣는 이들에게 현재 십자가의 예수님의 모습이 마지막이 아니다라는 그러한 암시를 전해주는 것으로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삶의 크고 작은 어려움들 속에서 때로는 죽음의 고통을 겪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죽음을 이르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모든 고통을 아시는 예수님 앞에 우리의 고통과 절망을 토로할 때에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그 고통을 다 겪고 아시기 때문에 오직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위로와 함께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뒤에 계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이 주실 승리의 구원의 역사가 또한 또 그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힘들고 아파하시고 고통당하시는 모든 분들이 주님께 아뢰시면서 이 고통의 시간 속에서 승리로 이끄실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올 수 있었으면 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여러 반복해서 읽으면서 이 부활의 징조들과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죽으심을 통해서 이 저자 마태는 하나님의 주권하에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리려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모든 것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의 신호탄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서 성소의 휘장이 둘로 찢어지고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졌습니다. 이방인 백부장과 또 그와 함께 예수님을 지키던 사람들이 지진과 여러 가지 일들을 보고 몹시 두려워하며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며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멀리서 이 광경을 지켜보는 많은 여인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사람이며 그 중에 몇몇 사람들의 이름이 소개되고 있기도 합니다. 저자 마태가 이러한 일들과 당시 유대인들이 주목하지 않을 이방인의 말과 여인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 가실 하나님 나라의 새 역사와 이들이 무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태는 이방인들과 여인들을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한 증인이며 이들의 고백과 모습을 통해서 이들이 참여할 하나님 나라의 새 역사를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유대인들도 고백하지 못하는 신앙 고백을 하며 예수님은 유대교적인 메시아의 차원을 넘어서서 이 땅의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소개하는 그러한 역할을 이들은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후 마태복음에서 여인들은 예수님의 무덤까지 함께하고 또한 부활의 첫 증인이 되는 그러한 역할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새 역사는 이방인 여인들과 같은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한 증인들, 그리고 부활을 목격한 부활의 목격자들의 역사인 것을 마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통해 시작하신 죽음을 이기신 부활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새 역사에 대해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동참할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고백을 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고백은 입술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삶을 끝까지 따르고자 하는 그 행동에서 비롯됩니다. 예수님이 이루고자 하셨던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오늘 우리 또한 구현해내기 위해서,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삶의 시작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고백하는 삶이며 그 삶에, 그 고난의 삶에 동참하는 삶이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구원의 역사를 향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이방인으로 또한 이 땅의 중심에서 소외된 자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죽음 가운데 있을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먼저 가신 고난의 길을 통해 어둠과 죽음의 문화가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산소망이 되어주셨습니다.
어떠한 절망 가운데서도 소망을 주시는 분이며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자신의 몸을 다 내어주신 그 사랑 앞에 우리 모두 감사의 고백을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시작하신 하나님 나라의 새 역사에 오늘도 우리는 동참하면서 예수님이 가신 그 길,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생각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오늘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 십자가의 죽음과 주님께서 열어가시는 새나라의 역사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기 원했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통과 죽음의 순간에 가까이 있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섬겼던 여인들은 예수님의 마지막 모든 시간을 동행했고 새로운 역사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주님을 몰랐던 이방인들도 십자가 가까운 곳에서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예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멀리하는 삶과 가까이 했던 삶의 인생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에 또한 다른 길을 가게 됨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시작하셨던 새하늘 새 땅의 삶, 구원과 영광의 소망의 삶 가득한 그 생명의 삶을 저희가 놓치지 않도록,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서 멀어진 삶을 살지 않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합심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는 주님의 죽으심의 의미를 깊이 깨달아 알게 하시고 삶의 여러 어려움들 속에서도 주님이 가신 고난의 길에서 멀어지지 않기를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이 지역과 우리나라에 불의한 일을 만나거나 질병으로 인해 몸과 마음의 고통을 겪고 있는 이웃들을 위해서, 세 번째로는 담임 목사님을 모시는 일에 우리 청빙위원들에게 지혜와 분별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새 역사를 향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다시 힘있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린 후에 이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